슬림바디 패키지는 크게 세 가지 솔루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슬리밍 밸런스 패키지 먼저 안내를 드릴게요. 체중 조절용 제품인 슬림바디 쉐이크와 슬림바디 보이차와 풋사과 애플페논을 기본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차전자피 식이섬유로 식사량 감소에 생길 수 있는 그 배변 고민까지 싹 콜라겐 충전, 이노콜라겐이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탄탄한 몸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헬스 밸런스 패키지인데요. 슬림바디 쉐이크, 풋사과 애플페논, 슬림바디 보이차 이 세 가지의 단백질 건강기능식품인 트리플업 프로틴과 애터미 오로시 싹틔운 대항 길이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운동 후에 같이 타서 한 잔에 보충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라이프 밸런스 패키지까지 준비했는데요. 슬림바디 쉐이크, 풋사과 애플페논, 슬림바디 보이차에 트리플업 프로틴과 터마신 엠에스엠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슬림바디 챌린지 참여 여부와 관계없이 모두 구매 가능하다는 거, 건강한 몸, 건강한 습관을 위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